안녕하십니까. 권리금 계약서 작성을 전문으로 컨설팅하는 함광진 행정사입니다. 권리금 계약서를 작성하지도 않고 양도인과 양수인이 말로만 약속을 하고 양도인이 돈부터 보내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이거 진짜 양수인이 수천만 원을 한 방에 날릴 수 있어요. 양수인분들 정말 구두로 약속하시고 돈 보내시는 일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권리금 계약서 작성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권리금 때문에 사고가 나서 저에게 상담 전화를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매달 한 수십 건가량 되는 걸로 봐서는 권리금 분쟁 사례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계약서만 잘 쓰면 분쟁이 생기지 않아요. 그런데 정말 많은 분들이 권리금 계약서 때문에 실제로 싸우기도 하고 몇 년씩 소송을 하기도 하세요. 당연히 몇 천만 원을 싹 날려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엊그제 카페 인수를 추진하셨던 어떤 대표님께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요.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부동산에서 매매 나온 카페 사장님을 소개받으셨대요. 권리금 1억 원에 카페를 넘겨받기로 하고 양도인과 구두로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바로 권리금 10% 1천만 원을 먼저 입금하셨대요. 그런데 밤에 잠도 안 오시고 뭔가 불안한 마음이 생기셔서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구두로만 계약한 상태에서 계약금을 보내셨는데 이거 괜찮을까요? 이런 질문을 다급히 하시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진짜 이분께 화를 낼 뻔했어요. 아무리 사람이 좋아 보여도 또 매장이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도 구두로 계약하고 돈을 보내는 경우가 어디 있나요? 제가 그분께 여쭤봤어요. 왜 계약서도 안 쓰고 권리금 계약금을 보냈냐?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양도하기로 하신 대표님이 지금 다른 분들도 많이 보고 갔어요. 계약금 입금하시면 계약 우선권 드릴게요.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양수인 입장에서는 위치도 좋고 시설도 마음에 들어서 놓칠까봐 급한 마음에 권리금 1억 원 중 1천만 원을 계약서 없이 먼저 입금했다는 거예요. 이분 마음 이해 가죠. 우리 이사할 때도 마음에 드는 집이 있으면 얼른 돈부터 보내잖아요. 계약서 안 쓰고. 실제로 우물쭈물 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먼저 채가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근데 계약서도 작성하지 않고 급한 마음에 돈 먼저 보내는 경우, 이런 사례가 정말 생각보다 많아요. 특히 초보 창업자나 거래 경험이 많지 않은 분들이 매물을 놓치면 안 된다는 성급함 때문에 아무래도 사업 시작을 앞두고 들뜬 마음에 계약서도 안 쓰고 말로만 약속하고 권리금 일부를 입금하는 실수를 하세요. 구두로 말로만 하는 거죠. 근데 사실 구두로 말로만 하는 건 계약이 아니에요. 계약서 없잖아요. 계약서 없으니 계약금이 얼마인지도 몰라요. 알 수 없죠. 양도인이 무엇을 어떻게 하겠다 뭐 이런 의사표시도 없어요. 단지 우선권을 주겠다는 말만 믿고 돈을 보낸 거예요. 이런 방식은 정상적인 계약 절차가 아니에요. 양수인 입장에서는 너무너무 위험한 행동이에요. 말만 믿고 돈을 보내면 법적으로 계약이 성립되었다는 증거가 안 돼요. 계약서 없이 입금한 돈이 어떻게 계약금이 되나요?
진짜 양도 양수의 문제가 생기면 결국 돈 날리거나 소송 갈 가능성이 크죠. 소송 간다고 돈 받을 수 있나요? 양도인이 돈 다 쓰고 돈 없으면 못 받는 거예요. 권리금 계약이라는 거는 정상적인 절차가 있어요. 먼저 계약서 작성하고 계약금, 보통 권리금의 10% 송금하고 상가 임대차 계약서 완료하고, 그리고 잔금 송금과 동시에 점포를 인도받는 거예요. 절대 구두로만 약속하고 입금하지 마세요. 우선권 준다는 말에 현혹되지도 마세요. 돈이 오가는 순간엔 반드시 서면 계약, 종이로 된 계약서가 있어야 돼요. 사업체나 상가를 인수하시려는 분들께 제가 드리는 핵심 메시지는 이런 거예요. 저는 누군가의 사업 시작이 생계잖아요. 그러면 어떤 불안함과 피해가 아닌 확신과 안전함에서 출발하셨으면 좋겠어요. 권리금 계약은 그냥 말로만 또는 도장 찍는 거 한 번으로 끝내시려면 안 돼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을 지키는 일이고 앞으로 평생 생계가 걸린 문제잖아요. 양도인이나 공인중개사님이 다른 사람들도 인수하려고 많이 보고 갔다, 이런 말 한마디에 계약도 안 하고 돈부터 보내는 일 절대 하지 마세요. 계약서 없는 계약은 계약이 아니고, 그리고 계약서 없이 송금한 돈은 어쩌면 내 돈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다시 상담 사례로 돌아갈게요. 그래서 저는 상담 주신 분께 지금 상황에서 취할 수 있는 조치만 설명을 드렸어요. 지금 당장 송금 내역, 대화 기록 확보하시라고 했어요. 돈을 보낸 계좌, 금액, 날짜, 상대방 명의를 확인해야 돼요. 카카오톡이나 문자, 전화 녹음 등 무엇을 위한 돈인지 알 수 있는 대화 기록을 확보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권리금 계약금 1,000만 원 먼저 보냅니다, 이런 메시지를 확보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민사상 반환 청구를 하려면 이 돈은 권리금 계약금으로 보냈다는 걸 증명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즉각 내용증명 보내시라고 했어요. 양도인이 계약서 작성을 거부하거나 연락을 회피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바로 내용증명을 보내야 돼요. 내용증명에는 뭐라고 쓰냐면 기아와 권리금 계약을 전제로 몇천만 원 계약금을 지급함, 이렇게 기재하셔야 돼요. 또 하지만 현재 계약 체결이 이루어지지 않았으므로 계약금 반환을 요청함, 그리고 며칠 이내에 반환 안 할 시 법적 조치 예정, 이렇게 적어서 내용 증명을 보내야 돼요. 내용 증명을 보내면 나중에 민사소송이나 지급명령 절차에서 유리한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앞서 말로만 이제 계약을 하고 돈을 보낸 경우, 이 같은 상황에서는 우선 상대방과의 대화 기록, 송금 내역 등 입금의 목적과 정황을 입증할 자료를 최대한 확보하셔야 돼요. 그리고 빠르게 내용 증명을 보내서 권리 주장을 명확히 하시는 것이 중요해요. 다음부터는 절대 계약서 없이 돈을 먼저 송금하지 마시고 반드시 서면 계약서와 함께 법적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절차를 진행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상담을 끝냈습니다. 새로운 사업을 앞두고 또 큰 돈을 어렵게 마련해서 상가 권리금 계약을 준비 중이라면 그 순간이 가장 위험할 때예요. 단 한 번의 실수가 정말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권리금 계약과 관련하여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이나 전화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함광진 행정사였습니다.